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Get up now.
안녕하세요. 구리지구촌 미취학 친구들. 이 시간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번에는 옆에 있는 가족들을 축복하면서 찬양해 볼 건데요. 큰 소리로 할 준비 돼 있죠? 찬양해 볼게요. 자리에서 일어나 지구촌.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친구들, 하나님의 길은 절대로 틀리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제일 잘 아셔서 우리에게 제일 좋은 길, 그리고 제일 맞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길을 알려주신대요. 하나님께 기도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맞아요. 기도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큰 꿈을 우리는 만날 수 있어요. 그 꿈을 그리고 이룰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찬양 부를 때는 이 사실을 기억해 보면서 큰 소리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맞아요. 친구들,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기쁨이 넘쳐요. 이 기쁨의 마음이 우리의 입술로 나와서요, 찬양이 되는 거예요. 다음 찬양 부를 때는 더 큰 소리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멋진 하늘 앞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 앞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맞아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신 사랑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받은 사랑을 전해야 돼요. 다음 찬양 부를 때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고요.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다음 찬양 불러볼게요. 예수님은 어린이를 정말 정말 사랑해. 우리들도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해. 예수님 우리 사랑하시듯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죠. 세상을 살아가며 섬기는 우린 예수님의 어린이. 예수님은 어린이를 정말 정말 사랑해. 우리들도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해. 예수님 우리 사랑하시듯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죠. 세상을 살아가며 섬기는 우린 예수님의 어린이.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게요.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한 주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말씀을 전하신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세요.
코로나로 아파하지 않게 지켜주세요.
코로나로 아파하지 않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하는 찬양 같이 신나게 불러보면서 준비할게요. 친구들 준비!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요, 이렇게 하는 거래요. 어떻게 하냐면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귀 기울여요. 어떻게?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
두 번째 찬양할 때도요, 우리는 더 큰 목소리를 할 수 있어요. 쉿, 준비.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어떻게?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
한 번 더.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조용히 귀 기울여 들을 준비 됐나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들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바울은 순종했어요. 한 번 더. 바울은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씩씩하게 읽어보는 거예요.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사도행전 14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저번 주에 바울과 같이 걷기 첫 번째 말씀을 기억하나요? 첫 번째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죠? 맞아요. 바울이 이고니온에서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고니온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때리려고 온다는 사실을 알고 바울과 바나바는요, 어떻게 했지요? 맞아요. 루스디아로 도망갔어요. 오늘 말씀은요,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디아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바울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되었나요? 그러면 말씀 속으로 떠나볼 거예요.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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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아저씨가 있는데요. 어휴, 이렇게 더운 날 아저씨는요, 여기서 무엇을 할까요? 전도사님이 아저씨에게 인사를 해볼 거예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렇게 햇빛이 쨍쨍한데, 이렇게 더운데 여기서 무엇 하세요? 왜 여기에 혼자 계세요? 친구들, 아저씨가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들리지가 않네요. 전도사님이 들어볼게요. 전도사님이 자세히 들어보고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정말요? 아, 그러셨구나. 아, 알겠어요. 네. 친구들, 친구들. 이 아저씨는요, 어떤 아저씨냐면요, 글쎄요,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하셨대요. 이 아저씨의 소원은요, 무엇이냐면요, 한번 신나게 뛰어보는 게 소원이래요. 우리 친구들처럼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싶대요. 걸어서 씩씩하게 교회도 걸어가 보고 싶대요.
이 아저씨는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아저씨예요. 그런데요, 친구들, 오늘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이 아저씨가 일어서서 걷게 되었다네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이요, 이 아저씨가 있는 곳에 바로바로 바울과 바나바가 왔대요. 그런데요, 이 아저씨는 바울이 이야기해 주시는 말씀을 자세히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바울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어? 예수님? 지금 내가 들은 예수님은 너무너무 훌륭한 사람이잖아. 정말 정말 멋진 사람이잖아. 진짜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 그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니. 이게 정말 진짜라면 혹시 그 놀라운 예수님을 전하는 저 사람도 나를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친구들, 이 아저씨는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나도 나을 수 있을 거라는 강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근데요, 그 사실을, 그 아저씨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이 바울에게 볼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래서요, 바울은 이 아저씨에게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어나 서서 걸으라. 일어나 서서 걸으세요. 에? 친구들, 한 번도 걷지 못한 아저씨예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 아저씨는 걷지 못하게 태어났어요. 그런데요, 이 아저씨에게 일어나 걸으라니요. 친구들, 이게 말이 돼요?
에이, 손도 안 잡아주고 일어나 걸으라니요. 바울 아저씨 조금 너무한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그런데요, 친구들, 진짜 진짜 놀라운 기적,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바로바로 이 아저씨가 버뜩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힘이 없었던 다리에 힘이 생겨난 거예요. 정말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친구들, 이렇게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는다는 건요, 지금 생각해보면 TV에 매일매일 뉴스에도 나오고 우리 친구들이 보고 있는 유튜브에도 1등으로 뜰 이야기인 거예요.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 놀라운 기적은요, 바울이 최고여서, 바울이 능력이 많아서 일어난 걸까요? 아니에요. 바울은요, 아, 주님이라면 저 사람을 일어서서 걸을 수 있게 해주실 거야 하실 수 있는 놀라운 분이셔 라는 믿음이 있었고요. 하지만 바울 마음속에도요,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일어나 걸어라 라고 외쳤을 때 이 사람이 걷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나는 사람들에게 창피를 당하고 나는 바보가 될 텐데 말이야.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이런 생각, 이런 마음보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아저씨에게 일어나 걸으세요 라고 외칠 수 있었어요. 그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아저씨는 일어서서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전도사님은요, 우리 구리미취학지구 친구들에게도 바울과 같은 순종하는 모습이 있기를 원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찬양을 하면서 저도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다짐하며 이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윙윙
윙윙윙 벌들은 신나게 꿀 먹고
맴맴
맴맴맴 매미들은 힘차게 노래하네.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어린이 주님 말씀 배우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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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순종하며 순종하며 살아요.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씩씩하게 큰 소리로 해보세요. 윙윙
윙윙윙 벌들은 신나게
신나게 꿀 먹고 맴맴
맴맴맴맴
힘차게
힘차게 노래하네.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어린이 주님 말씀 배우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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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순종하며 순종하며 살아요.
우리가 함께한 찬양처럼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이 순종해서 걷지 못하는 아저씨가 걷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자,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요즘 너무너무 더워요. 이렇게 더운 날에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과 빨리 만나고 싶은데 코로나가 점점 심해져서 우리 친구들을 빨리 만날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 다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만나고 인사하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줘요. 그리고요, 7월 한 달 동안 큐티를 열심히 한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바로 누구냐면요, 연준이, 사랑이에요. 이 둘 친구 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8월달 큐티아이도 열심히 해서 8월달 큐티아이 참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 탬버린이랑 이 만들기 활동 집에 있지요. 이 만들기 활동을 원래 오늘 하려고 했는데요. 이 활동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까지 잘 가지고 있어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